어차피 저 안 뽑으실 거 알아요. 그러니까 속이라도 시원하게 저 할 말 좀 할게요. 여기 계신 분들 다 잘난 분들이실 거고 시간 무지하게 귀하시겠죠? 근데요, 제 시간도 귀해요. 이력서 만들고 면접 준비하고 이 면접 위해 쓴 제 시간도 귀하다고요. 아니, 사람이요. 누구나 다 잘나고 누구나 다 못났어요. 얘는 이걸 좀 더 잘하고 얘는 다른 걸 좀 더 잘하고 분야마다 다른 거거든요. 근데 수능, 스펙 이런 것만 능력인 줄 알고 사시는 여러분들 같은 사람들이 사람을 불러놓고 최소한의 사람 대접도 안 해주는 여러분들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큰 기업을 경영하고 어떻게 사람을 경영하시는지요. 저는 너무너무 걱정이 됩니다. 앞으로는 좀 더 잘해주세요. 면접 잘 봤습니다.